알고 보면 너무 이상한 어느 연예인 생기부. 과거 무한도전의 어느 에피소드에서는 박명수의 초등학교 시절에 기록된 생활 기록부를 살펴보면 시리즈가 있었다. 당시 박명수 생활 기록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는데, 생황 정도는 보통이나 교육에 대한 관심은 없고 옷은 고급으로 입히고 있음. 그런데 이 말은 평범한 생활기록부처럼 보이지만 박명수가 학교를 다녔던 70년대를 생각해보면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하길 힘든 만큼 무법지대였다. 그것을 기준으로 다시 이 생활기록부를 해석하면 첫 번째 생활 정도는 보통이나라는 뜻은 선생이 어떤 상황인지 못 들을 정도로 바쁜 건 아니라는 뜻이고, 두 번째 교육에 관심이 없고 옷은 고급으로 입힌다는 건 학생 부모가 나름 재력이 있는 집안이지만 그 당시 하늘 같았던 선생에게 촌지를 주려고 노력도 안 하므로 해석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다. 실제로 90년대 초반에도 가정통신문을 봉투에 담아서 아이들에게 나눠줬는데 이것을 학생들이 부모님에게 주고 사인받아서 봉투 그대로 가져오라고 선생들이 시켰는데 봉투 회수 후 선생이 학생에게 대하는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 90년대도 그랬는데 70년대는 오죽 그랬을까?